살아야 수산업 발전이 있습니다. 힘없는 우리 어민들 바지락 조업이나 어업활동 얼마나 힘듭니까? 근데 현재 궁평항 어업하기 좋습니까? 어업 기반 시설도 배를 댈 수가 없어요. 지금 포화 상태예요. 좁아터진 궁평항에 개선하려는 노력은 필요 없고, 개선하려는 노력보다 노점, 상의, 레저, 이미 전국항에 전문 레저 항이 있잖아요. 왜 자꾸 이 좁은, 좁은 어항에 지금도 갈등이 심각한데 그런 정책을 독단적으로 추진하려고 합니까? 추진하려다 걸렸죠, 저한테. 지금 뭐라고 합니까? 평택 수산청장님 바뀌고 인사드려왔다 그냥 건의드린 거라고. 계획된 거 없다고. 말이 바뀌었어요. 이런 수산과장을 어떻게 믿고 우리가 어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수시로 말을 바꾸고 하는 부서장을 어떻게 저희가 믿고 가겠습니까? 말은 좋습니다. 뭐 어민을 위해서 협의하고 대화하자. 지금이요? 사, 오월 육 개월 전부터 저희가 요구를 했지만은 콧방귀 하면 안 끼는 사람이 지금에 와서요? 이거는 대화할 의지가 없는 거예요. 언제 대화했다고요? 오늘 생업 포기하고 다 바쁘신데도 나오셨어요. 이 사태가 벌어질 동안 수산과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. 이게 수산과의 현 주소입니다. 저희가 이런 투쟁을 통해서 어떤 관철을 하고자 하는 목적 부분은 어민의 생존권을 보장하라는 얘기예요. 어민하고 대화를 하라는 얘기예요. 자기의 잘못된 아주 독선적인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.